멕시코에 살고 있는 줄리안이란 소년은 열세 살이던 해 가장 충격적인 일을 겪게 됩니다. 자신이 사랑하는 엄마가 유방암에 걸려 살아남을 가능성이 거의 없게 돼버린 것이었어요. 조금 더 일찍 알았더라면 화학적인 방법으로 치료가 가능했지만 이미 너무 늦은 상태였습니다. 결국 가슴 전체에 퍼진 암을 제거하기 위해 가슴을 완전히 드러내게 되는 수술을 받게 되는 엄마. 자칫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위험한 수술이었지만 다행히 몸속에 있는 암을 제거할 수 있었죠. 엄마의 이런 투병 생활을 지켜만 봐야 했던 줄리안은 마음이 너무나 괴로웠답니다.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이와 같은 일은 없었을 텐데 라며 아쉬움에 잠겨있던 줄리안. 매년 정기검진을 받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암 진단이 늦었던 터라 이런 일을 겪게 되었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후 유방암을 조기에 진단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자료를 찾아보고 열심히 공부하게 되죠. 그 결과 유방에 종양이 생기게 되면 이상 증상이 발생하는 것을 연구 끝에 밝혀내게 됩니다. 이후 그는 작은 회사를 설립하여 연구에 연구를 거듭한 결과 유방암 진단 브라를 개발합니다. 이 브라에는 이백 개 이상의 센서가 장착되어 있는데 몸의 체온을 실시간으로 체크하게 된답니다. 즉, 유방에 종양이 생기게 되면 혈관이 생겨 체온이 증가하는 것에 초점을 맞춘 것이었죠. 또한 일주일에 육십 분에서 구십 분 정도 브라를 착용하면 유방암 진단에 필요한 데이터가 전송이 되고요. 이러한 줄리안의 연구는 멕시코 대통령으로부터 공로를 인정받아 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현재 이 유방암 진단 브라는 시험 단계에 있지만 정밀 테스트를 거쳐 시장에 출시된다고 하군요. 어린 시절 엄마를 살리고 싶은 마음에 열심히 연구했던 줄리안은 이제 발명가이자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힘들었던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몰두했던 그의 노력이 결실을 맺었으면 좋겠네요.